피해자가 오토바이를 타고 직진하고 있었는데 맞은편에서 오던 가해 택시가 신호등 없는 교차로에서 갑자기 좌회전을 시도했고요. 피해자는 충돌을 피하려다가 넘어져서 무릎을 심하게 다치고 십자인대 파열로 장애가 남게 된 사례입니다. 무릎에 동요장애가 남게 되자 가해 택시의 공제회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게 되었습니다. 공제회에서는 피해자도 사고 당시에 오토바이 지정차로인 2차로를 위반해서 1차로로 직진하고 있었고, 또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는 서행해야 되는데도 과속이 의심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피해자에게도 과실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저희 보상과 배상 법률사무소는 사고 경위에 관해서 1차로가 아니라 2차로에서 갑자기 좌회전을 시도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일반적인 경우에 교차로 맞은편에서 좌회전을 하는 차가 보인다면 미리 눈치를 채고 주의를 할 수 있겠지만 2차로에서 갑자기 좌회전을 한다, 이거 전혀 예측할 수가 없고 또 미리 피할 수도 없다고 말이죠. 또 사고 당시 주변에 이렇게 CCTV 영상을 보면 피해자가 사고 직전에 과속을 했다고 볼 수도 없고, 이거 만약에 과속을 했다고 한다면 자기 앞을 가로막은 택시를 피하려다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충돌했을 것이기 때문에 이 피해자는 사고 당시에 과속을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송에서 판결 전에 화해 공고 결정이 나왔는데요. 재판부는 피해자의 과실을 아주 제한적으로 책정하였고, 공제회의 기왕장애 주장은 아예 배척하는 등 보상과 배상의 주장을 대부분 다 받아들여서 공제회로 하여금 피해자에게 1억 800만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게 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